네, 안녕하십니까. 우리말한자공부 즐거운 한국어 공부 시간 155강 마자, 말마자 1편, 2편, 3편 끝났고 다른 마자 갑니다. 갈, 마, 삼, 마, 마귀, 마, 다양한 마자 성어들 오늘 몰아서 봅니다. 조금 많습니다. 마부위침, 네, 절차탁마, 호사다마, 마중지봉, 쾌도난마, 무마, 여러 다양한 마자들 오늘 봅니다. 네, 한국인의 교양 필수죠. 네, 지식인의 필수, 우리 한국어 공부. 한국어 모르고 사회지도청 어불성설이죠. 네, 첫 번째 갈마, 간다. 뭐 숫돌에 칼을 갈죠. 갈마, 네, 돌을 갈다. 단단한 물건에 대고 문지르거나 단단한 물건 사이에 넣어서 으깨는 거, 가는 거. 네. 달타, 달아 없어지다. 문지르다, 고생하다. 또 연자방아로 찢다. 또는 고생, 연자방아, 또는 맷돌, 곡식을 이렇게 갈았죠. 네. 갈마, 대표 단어 연마, 갈고 닦는 거. 네. 노력을 거듭하여 정신이나 학문 기술을 닦는 거. 연마, 어떤 분야를 깊이 연구하는 거. 네. 마모, 마찰되는 부분이 닳아서 작아지거나 없어지는 거. 마모, 뭐 신발 오래 신으면 밑창 마모되죠. 불마, 부서져서 없어지지 아니하는 거. 마멸되지 아니하는 거. 뭐 그런 것도 있죠. 불마. 마멸, 갈리어서 닳아 없어지는 거. 마멸, 각마, 학문이나 기술을 갈고 닦는 거. 각마, 연마제, 연마 작업을 하기 위해서 쓰이는 고경도의 물질. 보통 뭐 텅스텐 뭐 이런 거 많이 쓰나요? 네. 고사성 하나 봅니다. 200. 예, 시, 대시인이죠. 시선 200. 학문을 도중에 그만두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 길에 근데 본 거죠. 뭐 바늘을 만들기 위해 도끼를 갈고 있는 한 노파를 만났어요. 우연히 200이. 야, 그 노파의 꾸준한 노력에 크게 감명받은 젊은 200이 다시 산속으로 들어가서 학문에 매진했다. 네, 이러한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마부위침, 도끼를 갈아서 침을 만든다. 그 큰 쇳덩어리 도끼를 갈아서 그 작은 새침을 만든다. 마부위침, 즉 아무리 이루기 힘든 일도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끈기 있는 인내로 성공하고야 만다. 마부작침, 마부작침, 마부위침 같은 말. 뭐 우공이산, 십벌지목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죠? <laughs> 네. 그런 유사한 성어들 아주 많습니다. 네, 티끌 모아 태산, 흔히 네, 물방울이 돌을 뚫죠. 네.
이어서 고사성어 하나 더 봅니다. 시경. 네. 삼경의 하나, 시경. 네. 언변과 재기가 뛰어난 자공. 어느 날 스승인 공자에게 질문했어요. 선생님, 가난하더라도 남에게 아첨하지 않으며 부자가 되더라도 교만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어떤 사람일까요? 사실 자공이 자기 스스로를 비추어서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약간 자랑삼아 얘기한 거죠. 질문에 빗대어서. 내가 그렇단 얘기. 공자님 답변, 좋긴 해. 가해. 좋긴 해. 그러나 가난하면서도 도를 즐기고 부자가 되더라도 예를 좋아하는 사람만은 못하다. 즉 자공아, 좀 더 노력해라. 너도 나쁘지 않으나 좀 더 노력해라. 뭐 가난하면서도 도를 즐기고 부자가 되더라도 예를 좋아하는 그 정도 수준으로 올려라. 좀 노력해서 이 얘기죠. 네. 주마가편 한 거예요. 공자님이 제자 자공에게. 네. 공자의 대답에 자공이 또 묻기를 시경에서 선명하고 아름다운 군자는 뼈나 상아를 잘라서 줄로 간 것처럼 또한 옥이나 돌을 쪼아서 모래로 닦은 것처럼 빛나는 것과 같다 고 나와 있는데 시경에 이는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수양에 수양을 더한다 주마가편 같은 맥락입니까? 라고 질문한 거죠. 공자님의 말씀을 자공이 딱 하고 알아들었어요. 공자님의 답변이 기쁘죠. 제자가 터득했으니까 자공아, 이제 너와 함께 시경을 말할 수 있게 되었구나. 과거의 것을 알려주면 미래의 것을 안다고 했듯이 너야말로 하나를 듣고 둘을 알 수 있는 인물이구나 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절차, 탁마, 시경에 나오죠. 옥도를 자르고 줄로 쓸고 끌고 끌로 쪼고 갈아 빛을 내다. 절차, 탁마, 즉 학문, 기술, 어떤 분야의 인격을 지속적으로 갈고 닦는 거. 절차, 탁마, 네. 절마, 절차, 탁마 같은 의미. 예. 단야, 연마, 단련하고 또 단련하여 갈고 닦는 거 같은 말, 단야, 연마, 네, 갈마하고 있습니다. 괄구, 마광, 때를 벗기고 닦아 광채를 낸다. 비슷한 의미죠. 사람의 결점을 고치고 장점을 발휘한다. 괄구, 마광, 사람도 가끔 목욕탕 가서 때를 좀 비껴야 빛이 나죠. 마음속도 마찬가지죠. 마음도 정신도 때를 벗겨야 더 좋은 사람으로 거듭나죠. 네, 그 의미가 괄구, 마광, 사상마련, 개념을 통해서가 아니고 실제로 일을 하면서 정신을 단련한다. 사, 상, 마련, 중국 명나라 유학자 왕양명의 어떠한 철학. 네. 실제 doing is best learning. 실제 하는 게 최고의 러닝이죠. 네, 그렇습니다.
연마 장량 갈고 닦고 오랫도록 준비하여 오는 거. 연마 장량 그래야 큰 일을 이루죠. 네, 소마 세월 닳아서 없어지는 세월, 소마 세월 즉 하는 일 없이 헛되이 세월만 보낸 거. 네, 백고 불마 몇백 년 후에까지도 마멸되지 않고 남는 거. 백고불마 뭐 공자님 말씀 백고불마죠. 절마 잠규 열심히 닦고 배워서 사람으로서의 도리를 지켜야 한다. 보통 잠은 경계하는 말이죠. 절마, 잠규, 풍마우세, 비와 바람에 갈리고 씻긴다. 두 번째 이어서 삼마. 삼은 풀이죠. 예, 삼마. 네, 삼, 뽕나무과의 한해살이 풀이다. 삼, 네, 삼배옷 만들 때 참깨 또는 배옷을 네, 삼마. 네, 삼으로 지은 상복, 상중에 입는 상제나 복인이 입는 비단옷처럼 고급스러운 옷이 아닙니다. 거친 옷이에요. 삼배옷. 또는 조칙, 조서, 임금이 내린 명령서죠. 노도, 국악기 중에 하나가 있네요. 또는 근육이 마비되는 병, 삼마, 마비 할 때 맞죠. 마비되다, 마비시키다 동사로서 삼마자 대표 단어 마의, 삼배옷. 네, 마의죠. 삼배옷, 마의, 마립간, 신라 임금의 칭호, 눌지왕, 자비왕, 소지왕, 지정왕, 내 임금이 마립간이라고 했다. 대마, 삼, 눈동자에 좁쌀만하게 생긴 점, 네, 또는 붉은 점을 뭐 대마, 마대, 마대, 포대, 네, 굵고 거친 삼실로 짠 큰 부대를, 포대기를 마대, 네, 보통 뭐 모래 같은 거 마대에 담아서 이렇게 겨울에 좀 하죠. 물도 맞고 눈도 맞고. 마포구, 서울특별시 중서부 마포구도 있네요. 네, 마파두부 좋아하십니까? 중국집? 네, 요리 하나 두부 좋아합니다. 돼지고기 마파두부 매콤하죠. 괄, 불본, 마제출, 부처 밑도 긁으면 삼오라기가 나온다. 네, 점잖은 사람도 속을 열추어 보면 뭐 지저분한 일이 뭐 한두 가지, 완전히 완전 무결한 사람은 없다. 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겠을까요? 있을까요? 없단 얘기. 괄, 불본, 마제출, 네, 마중지봉, 유명한 얘기입니다. 마중지봉, 삼밭에 나는 쑥. 네. 삼은 꼿꼿이 자라요. 쑥은 구불구불 자라요. 즉 구부러진 쑥도 삼밭에 씨를 뿌리고 나면 뭐 옆에 친구 마처럼 저절로 꼿꼿하게 뭐 삼처럼 자란다.
네, 마중지봉, 즉 좋은 환경에 있거나 좋은 벗과 사귀면 자연히 나도 주위에 감화를 받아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유유상종 좋아진다. 보고 배운다. 마중지봉, 환경의 중요성, 친구의 중요성. 네. 쾌도난마 아주 유명하죠. 네. 난마, 어지럽게 뒤얽힌 삼가닥, 복잡하게 뒤얽힌 일이나 어지러운 세상 형편을 난마, 뭐 세상이 난마와 같이 얽혀있죠. 네. 개인 인생도 마찬가지. 그걸 쾌도, 난마, 쾌도 잘 드는 예리한 칼로 난마를 한 칼에 자른다. 네. 헝클어진 사물 잘 드는 칼로 자른다. 쾌도, 난마, 복잡하게 얽힌 사물이나 비비꼬인 문제들을 솜씨 있고 바르게 처리하는 거. 쾌도난마, 능력이 있는 거죠. 네. 현명한 거죠. 네. 용감하고. 쾌도, 참, 난마 같은 말. 마고소양, 마고라는 손톱이 긴 선녀가 있었어요. 마고소양, 가려운 데를 걸른다. 즉 일이 뜻대로 됨을 마고소양, 마고파양 같은 말. 마고라는 어떤 선녀가 가려운 데를 걸른다. 즉 일이 순조롭게 잘 흘러갈 때 마고소양, 마고파양. 상, 마, 지교, 뽕나무 상자죠. 뽕나무와 삼나무의 어떤 교제, 상마지교. 권세와 영달을 버리고 전원생활에서 은거하면서 농부와 친하게 지낸다. 상마지교. 네, 뭐 야인 생활하는 거죠. 제에서 봉생마중 불부자직. 네, 이게 사자성어의 <clears throat> 사자소학에 나오는 말. 네, 봉생마중 불부자직. 봉이, 네, 마 밭에서 나면 불부 잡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곧게 곧바로 자란다. 봉생마중 하면 불부자직 한다. 쑥이 삶 가운데서 자라면 붙들어주지 않아도 스스로 곧아진다. 즉 부모는 자녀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의무와 책임이 있죠. 그러면 저절로 바르게 자란다. 네. 억지로 뭐 할 거 없다. 네. 이어서 마귀 마자. 어이 좀 무서운 얘기. 마귀 마자, 마귀 마라 악마 또는 마술이나 요술 또는 인. 여러 번 되풀이하여 몸에 깊이 밴, 뭐 인이 배었다, 인이 박이다 하는 얘기하죠. 네. 마귀, 마, 습관이 뭐 천사도 되고 악마도 되는 거죠. 네. 마귀 마자, 악마, 네. 불도를 방해하는 악신, 악, 불의 암혹, 네. 의노한 것, 악마. 마귀, 요사스럽고 못된 잡기를 통틀어서 마귀, 네. 마녀, 마력을 가진 여자, 네. 마녀 사장 하면 안 되죠? 네. 마신, 재앙을 주는 신을 마신, 네, 주로 무섭고 나쁜 의미도 마귀, 마자, 대표성어, 호사다마, 좋은 일 호사에는 뭐 마귀가 많다. 호사다마, 좋은 일에는 방해꾼이 좀 많다.
네, 새옹지마 같은 컨셉이죠. 네, 복마전, 마귀가 숨어있는 전당, 복마전, 즉 마귀가 숨어있는 집이나 굴, 업무가 그칠 새 없는 꿈, 그런 어떤 그런 악의 근거지를 복마전, 예, 여기저기 복마전이 있죠. 뉴스에 나오는, 네, 하나가 아니고 여럿이 그냥 집단으로 나쁜 짓 하는 애들, 복마전. 네, 단말마, 임종시, 단말마, 숨이 끊어질 때의 고통, 그때 내뱉는 그 슬픈 그 비명, 새도 사람도 마지막 그 비명, 뭐 돼지도, 네, 단말마, 예, 그 비명. 네. 마희, 귀신의 장난, 마희, 즉 일의 진행이 에서 나타나는 뜻밖의 해살, 방해. 네. 마희, 귀신의 장난인 거죠. 네. 존선, 청마, 한치의 선과 한자의 마, 아이고 마가 더 커요, 높아요. 좋은 일에는 반드시 나쁜 일이 따른다. 촌선, 청마, 세상에는 좋은 일은 적고 뭐 한 촌밖에 안 돼요. 선은. 나쁜 일은 많아요. 한 자나 되네요. 많은. 촌선, 청마, 마풍, 악마가 일으키는 바람, 마풍, 즉 무시무시하게 휩쓸어 일어나는 바람을 마풍. 네, 이어서 문지를 마자, 문지르다 또는 갈다, 연마하다, 닦아서 곱게 하다, 쓰다듬다, 어루만지다. 네, 안마하죠. 네, 줄다, 소멸하다, 달아 없어지다. 문지를 마자, 마찰, 물건과 물건이 서로 이렇게 닿아서 비벼지는 거죠. 마찰. 네. 정전기 생깁니다. 네, 한 물체가 다른 물체의 표면에 닿아서 운동을 하고 있거나 하려 할 때 그것을 초면 마찰 운동도 있죠. 네, 그래서 물건이 멈추는 거죠. 축구공이. 안마, 손으로 몸의 근육을 두드리거나 주무르거나 하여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피로가 풀리게 하는 뭐 안마 전문가들도 있죠. 편안합니다. 한 1시간 받으면. 문지를 맞자. 네, 대표성어 무마, 손으로 이렇게 어루만지고 문지르는 거. 무마, 즉 분쟁이나 사건 등을 일단 편법을 동원하여 적당한 선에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봉합 처리하는 거. 완전 해결이 아니라 임시방편으로 해결하는 거, 무마. 네. 또는 사람을 위로하여 달리는 거, 무마. 임시방편으로 처리하는 거, 무마. 네. 보통 뭐 어떤 직위를 이용해서 무마하다가 보통 큰일 당하죠. 마천루, 하늘에 닿는 집, 마천루, 아주 높은 고층 건물을 흔히 마천루라고 하죠. 네. 넉마강소, 곤어가 봉새로 변하여 한 번 날면 9천에 이른다. 뭐 사람의 운수를 넉마강소, 사람 운수할 수 없죠. 네. 여세마둔, 세상 사람을 격려하여 인재를 진작하는 것. 여세마둔, 마권, 찰장, 주먹과 손바닥을 비빈다. 기운을 모아서 돌진할 태세. 네. 기회를 엿보는 거죠. 마권, 찰장. 네.
마정, 방종, 정수리부터 갈아서 달아 없어져 발꿈치까지 이른다. 예, 거의 뭐 마부위침 수준입니다. 자기를 돌보지 아니하고 남을 깊이 사랑한다. 온몸을 바쳐 남을 위해 희생한다. 네. 곡격, 견마, 수레 바퀴통이 서로 부딪히고 사람의 어깨가 스친다. 명동, 사람 많을 때 가면 그렇죠. 네. 종로 거리, 거리가 아주 번화할 때 곡격, 견마. 네. 이어서 저릴 마자, 요거 단어 보고 갑니다. 저리다, 마비되다, 마맞고 또는 홍역, 저릴마, 대표 단어 마비, 신경 근육이 그 기능을 잃는 병, 마비. 네. 우리가 쥐가 나면 잠시 마비 증상이 오죠. 마약, 보통 아편, 모르핀, 코카인 등 마취작용이 있는 어떤 습관성으로 먹으면 크게 중독되죠. 절대 멀리 해야죠. 마약. 네. 마취, 동물 약물로 인해 감각을 잃고 자극에 반응할 수 없게 되는 어떤 그런 일시적 마비 상태. 어떻게 수술할 때 마취하고 수술하죠. 고통을 못 느끼게. 사실 잠시 죽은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싶어요, 개인적으로. 네. 우리 개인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는 마비, 마약, 마취하면 안 되죠. 깨어 있어야죠. 네. 그래서 공부하는 거죠. 네, 155강 마자, 다양한 마자 봤습니다. 갈마, 삼마, 마귀, 마자, 네, 여러 마자, 마부, 위침, 큰 도끼를 갈아서 간단한 새침을, 침을 만든다. 노력하면 된다. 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네, 티끌 모아 태산. 네. 절차탁마, 옥을 갈고 쪼는 거죠. 공부. 네. 뭐든지 포기하지 않고 자포자기 말고 꾸준하게 연구하고 노력하고 공부하라. 성공한다. 네. 호사다마, 좋은 일에는 마귀가 많다. 네. 잘 나갈 때 기고만장하지 마라. 그때 더 겸손하라. 낮춰라. 네. 그런 교훈이죠. 네. 마중지봉. 네. 곧은 마 사이에서 자라는 봉은 저절로 곧게 자란다. 환경, 친구의 중요성. 마중지봉, 쾌도난마, 복잡하게 얽힌 난마를 잘 드는 칼로 한 방에 자른다. 네. 현명한 일처리. 네. 무마, 어떤 문제를 이렇게 무마하는 거죠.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봉합하는 거죠. 일단 덮어두는 거죠. 일이 커질 수 있습니다. 이상 마칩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그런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어려운 분은 내일 꼭 복습해야 공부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